탐영수학원 친구들 안녕, 탐새입니다. 오늘은 고등 필수 문장을 가지고 해석 공부를 해보자. 우선 city government 이렇게 나왔다. 이게 주어네. city, 시, government 정부, 시정부는 자, with 전치사가 나왔네. 아, 뭘 가지고 있는 시정부냐 그러면 downtown area, downtown area는 도심, 뭔가 도심을 가지고 있는 시정부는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struggling 이렇게 나왔네. struggling 현재 분사가 나왔네. 자, 그러면 여기 도심 지역을 설명을 꾸며줄 거다. struggling 그럼 애를 쓰고 있는 도심 지역이야. 자, struggling with 뭘 가지고 애를 쓰느냐 그러면 traffic jam 교통체증과 그리고 lack of parking lot, parking lot 하면 주차 공간이죠. lack은 부족이고 그러면 주차 공간의 부족. 그러면 교통체증과 주차 공간의 부족으로 struggling 막 애를 쓰고 있는 그런 도심 지역을 가지고 있는 시정부가 이제 동사가 나오네. are driving 몰고 가고 있다. driving은 여기서 몰다 이런 말이니까 막 몰아가고 있다 이런 말이네. 자, 뭘 몰아가고 있냐 그러면 the growing popularity 하니까 막 증가하고 있는 어떤 인기를 몰아가고 있다. 자, of 뭐에 대한 인기냐 그러면 car sharing 차량 공유에 대한 막 증가하고 있는 인기를 몰아가고 있다. 자, 정리해보자. 시정부가 자, 어떤 시정부냐 그러면 도심 지역을 가지고 있는 시정부. 자, 어떤 도심 지역이냐 그러면 교통체증과 그리고 주차 공간의 부족으로 뭔가 애를 쓰고 있는 그런 도심을 가지고 있는 시정부가 are driving 막 몰아가고 있는데 뭘 몰아가냐면 증가하고 있는 어떤 인기를 몰아가고 있다. 무엇의? 차량 공유에 대한 인기를 몰아가고 있다. 오늘은 여기까지.